예, 안성훈 단장.
제일 고마운 건 우리 박 단장님.
박 단장.
예, 우리 반고를 또 한 명 영입함으로써 집안 싸움이 치열해졌거든요.
예. <laughs>
분열이 생기기 시작해가지고 저희한테는 너무 구경거리.
최고예요.
예.
죄송합니다.
네.
국민분들한테 감사한 게 없나?
아니죠. 늘 감사드리죠. 그 감사함에 살고 있습니다.
안성훈이 뭐가 돼?
나요? 왜? 얄미워, 얄미워.
그렇게 오늘
예. 오늘 멤버 대박이 안성훈이었거든요.
안성훈 주인 아, 대박이었습니다.
이겼습니다.
대박이었습니다. 나옵니다. 5억의 사나이.
1번이에요.
제가 잡은 게 아니라 선물해 주신 거죠. 땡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우리 국민분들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딴딴따다 딴딴따다.
딴딴딴.
저희가 오늘 안성훈님을 혹시라도 이긴다면
네.
축가를 좀 부탁드려도 될지, 축가를 좀 부탁드려도 될지.
지면은 어쩔 수 없고 이기면은
지면은 이제 안성훈님 마음대로 하시는 거고 원하시는 대로.
예. 예.
거기에 추가 해우를 준비했습니다.
저도 오늘 두 분이 부러워가지고 제 여자를 함께 모셨습니다. 예, 내 여자들 잘 들어. 진시몬 선배님의 내 여자 준비했습니다.
점수 확인합니다. 자, 안성훈 점수는
됐다. 됐어.
우와. 첼로가 들어왔어요.
아슬아슬하다. 아슬아슬해.
졌다. 졌어요.
아, 이거 이겨도 되긴 하는데.
자, 안성훈 스케줄, 안성훈 스케줄 잡아도 돼요.
아, 꼴찌 클럽에 네, 뭐 우리 여유 있어요.
이분은
붙었어.
색소폰!
이동준 구 있어.
네, 그럼.
좋아요. 기대해 봅니다.
결혼식 날 성훈이 형이 축하해 주기로 했고 성주 선배님이
성훈이 형. 이거 무슨 세트냐 우리는?
우치에 앉아 목이 말라 앉아 힘내라 한 때리자 세 잔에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보통형 확인해 보려고 전화드렸어요. 이용식 씨가 지금 박성훈이랑 대결하거든요. 이기면은 까 안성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향이 어디예요?
저는 목포요.
목포요. 저는 안성이요.
안성이에요? 안성 들렸다가 목포로 갑시다.
바로 출발합시다.
헤매는 발길.
높아, 높아, 키 높아.
스몰 웨딩입니다.
이 아름다운 모두 빠져버려.
서진아, 여보세요? Hey, come on. 오케이. 무서워. No, you.
네, 성훈아.
네.
가슴 도네요 정말로 나를. 좋아. 가슴 속에
탑세븐의 점수 최수는 99.
제발, 제발, 제발.
99. 탑세븐 번호 확인하세요.
네.
자, 몇 번이 뽑힐지 번호 오픈. 어우, 들어왔습니다. 34번입니다.
축하합니다.